Hi guys, how's it going? 안녕하세요, Athena입니다. 여러분, you made it. You made it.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은 네가 그거 만들었어 라고 해석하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는 동사 make 하면 만들다 이 뜻이 먼저 떠오르기 때문인데요. 물론 동사 make는 만들다 라는 의미라서 you made it, you made it 라고 하면 네가 그거 만들었어 라는 의미도 될 수 있지만 make는 만들다라는 뜻 외에도 어디에 도착하다라는 의미로도 정말 많이 쓰이는 동사예요. 그래서 you made it 이 말은 너 왔구나 라고 도착한 누군가를 반길 때 하는 말이에요.
Hi, you made it. Hi, you made it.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누구와 약속을 잡거나 또는 누구를 초대하거나 초대를 받는 상황에서 가다 오다라는 말을 많이 하죠. 자, 그럴 때 우리는 동사 come을 주로 쓰지만 native는 이럴 때 동사 make를 훨씬 더 많이 써요. 그래서 오늘은 누구를 초대하는 대화문을 통해서 너 올 수 있어? 당연히 갈 수 있지. 나 못 갈 것 같아. 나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수도 있어. 이런 표현들을 native는 동사 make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자, 이런 표현들은 여러분이 평소에 정말 자주 사용하게 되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대화문을 듣고 따라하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자, 누구를 파티에 초대하고 그 파티에 갈 수 있다, 없다 등의 대답을 영어로 표현하는 연습을 해볼게요. 나 이번 주 주말에 파티할 건데 올 수 있어? 네, 여러분 친구에게 이렇게 초대한다고 가정해보세요. 파티를 하다는 have a party, have a party 라고 표현이 돼요. 그리고 이미 계획한 일정에 대해서 말을 할 때는 will가 사용되지 않고 be going to 또는 현재 진행형이 사용이 됩니다. 우리는 현재 진행형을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말할 때 사용한다고만 알고 있죠. 하지만 현재 진행형은 이미 계획한 가까운 일정이나 계획에 대해서 말할 때도 정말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나 이번 주 주말에 파티할 건데 이 말을 I'm going to have a party. I'm going to have a party 라고 할 수도 있고 또한 I'm having a party. I'm having a party. native는 이렇게 현재 진행형으로 가까운 계획을 잘 표현해요. 그리고 올 수 있냐라고 물어볼 때 우리는 Can you come? Can you come? 이렇게 주로 표현하지만 native는 Can you make it? Can you make it? 이렇게도 잘 표현을 합니다.
So can you make it? So can you make it?
그래서 나 이번 주 주말에 파티할 건데 너 올 수 있어? 이 말을 I'm having a party this weekend. Can you make it? I'm going to have a party this weekend. Can you make it?
자, 이 질문에 그럼 당연히 갈 수 있지 라고 대답을 해볼게요. 그럼 당연히 라고 표현할 때는 of course, of course를 앞에 붙이면 돼요. 그러면 뭐뭐를 할 수 있다를 강조해서 표현하게 됩니다. 갈 수 있지 라고 할 때도 I can come, I can come 이라고 할 수 있지만 native는 이럴 때 I can make it, I can make it 이렇게도 잘 표현해요. 그래서 그럼 당연히 갈 수 있지 이 말을 Of course I can make it. Of course I can make it. 그럼 당연히 갈 수 있지. Of course I can make it. 자, 반대로 미안하지만 약속이 있어서 못 갈 것 같아 라고 대답을 해볼게요. 여러분, 약속이 있다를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약속은 promise니까 I have a promise 라고 하면 안 돼요. 물론 약속을 영어로 promise라고 하지만 미리 세워둔 계획이나 일정이라는 의미의 약속은 promise가 아니라 plans, plans라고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주의해야 할 점은 약속이나 일정에 대해서 말할 때는 plans, plans 이렇게 복수형으로 표현해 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 I have a plan, I have a plan 이렇게 단수형으로 표현하면 나 좋은 생각이 있어 또는 나 계획이 있어 라는 완전히 다른 의미가 돼요.
I already have plans. I already have plans.
그래서 약속이 하나만 있어도 I have a plan이 아니라 I have plans, I have plans 라고 해야 합니다. 그래서 미안하지만 약속이 있어서 못 갈 것 같아 라고 말할 때는 I'm sorry, I already have plans, so I don't think I can make it. I'm sorry, I already have plans, so I don't think I can make it. I'm sorry, I already have plans, so I don't think I can make it.
Do you have any plans tonight? Do you have any plans tonight?
I can't make it tonight. I can't make it tonight.
갈 수는 있지만 그날 늦게 퇴근해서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수도 있어. 이렇게 한번 말을 해볼게요. 좀 문장이 길지만 끊어서 표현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친구가 I'm having a party this weekend. Can you make it? 라고 질문했으니까 갈 수는 있지만 이 부분을 I can make it 이라고 해도 되지만 이 부분은 이미 질문에서 나온 내용이라서 갈 수는 있지만 이렇게 대답할 때는 I can but, I can but 이렇게만 표현하면 돼요. 그날 늦게 퇴근해서 라는 말을 만들어 볼게요. 퇴근하다는 영어로 get off from work, get off from work 라고 해요. 하지만 native는 짧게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from work를 생략하고 get off, get off 자체만 잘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늦게 퇴근하다는 get off late, get off late, get off late 이렇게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날 늦게 퇴근해서 이 말을 I get off late that day.
I get off late that day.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자, 이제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수도 있어 라는 말을 만들어야죠. 제 시간을 영어로 on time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 시간에 도착하다는 make it on time, make it on time, make it on time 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뭐뭐를 하지 못할 수도 있어 라고 표현할 때는 우리가 확실하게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수도 있다라고 추측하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는 추측의 조동사인 might와 뭐뭐를 할 수 있다라는 뜻인 be able to를 써서 I might not be able to, I might not be able to, 뭐뭐를 하지 못할 수도 있어. I might not be able to 라는 의미를 만들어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수도 있어 라고 표현하려면 I might not be able to make it on time. I might not be able to make it on time. I might not be able to make it on time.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그럼 부분적으로 표현한 것들을 하나로 합쳐볼게요. 갈 수는 있지만 그날 늦게 퇴근해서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수도 있어. I can, but I get off late that day, so I might not be able to make it on time. I can, but I get off late that day, so I might not be able to make it on time. I can, but I get off late that day, so I might not be able to make it on time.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I actually might not be able to make it to rehearsal today. I actually might not be able to make it to rehearsal today.
자, 이제 마지막으로 못 갈 수도 있다라는 말에 너무 아쉽다, 꼭 왔으면 좋겠어 라고 영어로 표현해 볼게요. 이제 아쉽다는 영어로 That's too bad, That's too bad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Aw, it's too bad you guys can't stay. Aw, it's too bad you guys can't stay.
너 꼭 왔으면 좋겠어 라고 말할 때는 I hope you can make it. I hope you can make it. 아쉽다, 너 꼭 왔으면 좋겠어. That's too bad. I hope you can make it. That's too bad. I hope you can make it.
I really hope you can make it. I really hope you can make it.
여러분, 친구가 못 온다고 했는데 파티에 나타났을 때 너 왔구나 라고 반겨줄 때는 You made it. You made it. I'm so glad you made it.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Malarkey, you made it. Malarkey, you made it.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괜찮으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Thank you guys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in my next video. Bye!